하나, 둘, 셋. 리얼리티, no reality 두 가지 제목으로 나눠져 있고요. 리얼리티 파트는 안무를 짜는 안무가로 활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만들었던 안무들이 들어가 있고요. 영상으로만 봤던 거랑은 조금 다르게 또 사진으로 보면서도 더 새로운 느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모아봤습니다. No Reality는 제가 상상만 하고 아직은 현실화되지 못한 거를 화보로 미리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항상 머릿속에 너무 해보고 싶었던 것들, 로봇이나 AI, 퓨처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앞으로 어떤 세계가 올까 이런 거에. 내면 깊은 곳에서 시작되는 되게 본능적이고 아주 휴먼한 그런 느낌의 어떤 춤을 아직까지는 제대로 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악에서 비롯된 상상에서 나온 거지 진짜 막 나를 표현했던 것보다는 정말 어떤 음악 아니면 어떤 주제, 어떤 컨셉에서부터 나왔다면 정말 그냥 나를 표현하는 건 뭐가 있을까라고 항상 머릿속으로 상상만 했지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거는 아직 저한테 너무 어려운 숙제인 것 같아요. 춤이라는 거는 언어의 한계를 좀 뛰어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문화인 것 같아요.